으아! 소리 뭐야?
아,
뭐야? <laughs> 위층이야? 아, 아래층인가? 어디로? 아, 나갔어? 아, 나 이거 못 나가네.
아, 괜히 뛰어내렸어. 진짜. 마로야,
예예, 말씀하세요.
한번 봐줘라.
어디 숨어 계세요?
다 죽으면 좀 그렇지 않겠니?
오케이 오케이. 봐줄 테니까 어딘지 말아서. 서림형 변기통에 들어가 계세요?
아!
<laughs> 뭐야?
아!
<laughs> 뭐야, 변기통에 숨어있네. <laughs>
용광로를 지펴라. 망치를 꺼내라. 경산 사는 로마라씨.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았어? 한번 봐줘, 한번 한번 봐줘! 한번 봐줘, 한번 봐줘.
자, 박서림 삼행시, 박서림 삼행시 이쁘게 해보세요.
박, 박, 박서림! 박서림은 서,
서, 서하고 밖으로 나가서 도망치면 어떡해요?
서,
서하고 밖으로 나가면,
서, 서 있다가,
에,
박서림은 서 있다가, 림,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림보.
어허허, 림 뭐?
<laughs> 모르겠다. 이 삼, 삼행시 존나 어렵네.
림 뭐?
<laughs>
림 뭐? 빨리 말해!
아, 자, 자, 저까지, 저 집까지만 가서 말씀드릴게요. 저 집까지만 가서 말씀드릴게요.
안돼 안돼 안돼, 빨리 림 삼, 이, 일.
아, 그거, 아, 그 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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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림.
림, 림.
Yes.
어, 야야야, 세대 때렸는데 죽었다. 아이, 미안하다.
Yes.
아이, 림, 림을 했어야지.
Kill for mother.
그러니까 이 자식아.
아, 저 양반 이름 너무 어려운데요? 아, 박서림으로 뭘 하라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서림으로 삼행시 해보세요. 박,
박, 박수자.
서, 서, 서! 서를 말해야지. 서를! 서를 말 안 하니까 내가 화를 나서. 뭐야! 서를 말해야지.
They deserve to die, Jason.
왜 서를 다 못하는 거야?
Make them suffer.
어, 나 이 게임 개 못하는 것 같아. 너무 무서워.
<laughs> 아, 연예님 고생하셨습니다.
삼행시를 잘해야지 살아남지. 세상을 어떻게 살라고 삼행시를 못하는 거야 이거.
어, 이제 배터리만 차면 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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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Yes.
자, 다음 사람.
Yes.
아이고, 이다영 아프겠다 이거. 그 창문을 그렇게 뛰면은 아프지 이다영. 아이고야.
오. <laughs>
아이고야 이다영. 이다영 혹시 그 박서림 삼행시 됩니까?
꺼져!
아, 꺼져 꺼져. 음, 알겠어요. 그 형, 형의 마음 잘 알았고요. 형은 이승에서 꺼져. 형 저승으로 저승으로 꺼져 형은! 일로와! 일로와! 형 빨리 그 삼행시 하나만 해봐요. 문을 열고 뭐, 뭐, 뭐 하신 뭐 하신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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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형. 아니 왜 삼행시 한 번만 하면 난 살려줄 건데 왜 자꾸 이렇게 욕심을 부리지?
삼행시 기회는 줘야지.
아 이런 젠장.
형 차키는 늦었어.
박서림은 박 박서림은 서.
박! 서! 서 다음.
<laughs> 서, 서, 서 거기서 거기서.
나 스킬 쓴다. 서, 서 거기서는 조금 아닌데요.
아
소고기 사줄게요. 뭐 이런 거 괜찮아요 형님. 소까지는 봐줄게.
소고기 사줄게. 소고기 사줄게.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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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짜 잡아.
다음 주 다음 주 월요일.
다음 주 월요일 진짜로?
다음 주 월요일 사줄게.
진짜 약속할 거야 아니야?
약속할 거야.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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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속.
아 그럼 형 보, 어, 보낼게.
나에게 기회를 줘.
형 가. 인양이 어디 있어?
나에게 기회를.
인양이 위치 말해줘.
인양이 어디냐면은
형 열쇠를 그렇게 주스면 안 돼. 열쇠는 안 돼.
아아아아 아, 잠깐만.
인양이 어디 있는데 빨리 말해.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인양이 어디 있는데 빨리 말해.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 뭘 던졌어?
아 잠깐만.
뭐, 뭐 아이템 쓰지 말라니까. 이상한 아이템 던져서 나 어차피 죽일 수밖에 없었어. 소고기는 사주기로 했으니까 소고기 사줘.
아이 저 나쁜 새끼 저거.
조인양 어딨어? 여기 있네. 보트 타려고 하고 있네. 보트 재밌어? 인양아, 박서림 삼행시. 박서림 삼행시.
박! 박 죽어라!
박. 박 죽어라?
자, 진짜 성대모사 아니 저 저 박서림 하면은 살려줍니까?
어, 어, 그니까 뭐 아니 로마로 성대모사 고. 삼, 이, 일, 고.
에, 서림 형님 살려 살려주세요.
마로는 나한테 그렇게 예의 바르지 않아 이 자식아. 마로는 나한테 그렇게 예의 바르지가 않다고.
죽어!
전판에.
아 이거 진짜 왜 이렇게 템이 안 나오냐.
아, 끝났네.
와, 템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빠밤빰빰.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다마.
형, 다른 사람들 위치 불 테니까 한번 봐줘요.
어디 불어.
나 따라와. 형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얘 잡아가. 난, 난 버려줘. <laughs> 나 얘 잡아가. 쟤, 쟤 잡아가. 쟤 조인양이야. 쟤 조인양이야. 이 집에 조인양 들어있어. 조인양 죽여. 나. 나 갈게. 형 파이팅. 나 사랑해. 선장 만세. 선장 짱짱.
와, 박서림 박서림 실화냐고!
재물을 바치고 살아남았다. 하, 민양아 미안하다. 하지만 이 세계가 이런 거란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디 그렇게 가세요?
짱형 다음 사람 나 또 유도해줄게. 진짜 나 한 번만 더 살려주라. 짱형.
어, 말해.
어, 나 가, 내 따라, 나 따라와, 나 따라, 나 지도 있어서 다음 사람 보이거든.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따라와. 어, 팔로우 감사합니다. 선장형 방송 팔로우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이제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맙고요.
아, 좋아, 좋아.
음, 아, 고마워요, 형. 형, 여기 연희님 있거든. 이 집 뒤에? 이 큰 집 뒤에 있지.
어, 오케이, 확인.
연희님 있거든. 연희님 튀고 있거든. 지금 바깥으로 튀고 있어. 길 쪽으로. 연희님 자꾸 나 보내줘.
어, 알았어, 봤어, 봤어.
어, 어, 고마워.
어, 알았어, 알았어.
어, 고마워. 왼쪽으로 가죠, 형. 고마워. 저쪽으로 뛰고 있어, 연희님.
박서림! 카메라 안도 박서림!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어쩔 수 없어. 생존자가 살려면 어쩔 수 없어. <laughs> 미안해, 생존자. 미안하다. 몇 명 살았어? 어, 좀 많이 살았는데? 이번에 좀 흩어져서 잘하고 있다, 그지? 사람들. 아, 내가 죽인 게 아니라 살인마가 죽였지. 나는 그냥 내가 살 길을 강구했을 뿐이지. 이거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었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야, 인양아, 너 살았냐? 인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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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보호해줘. 야, 살인마 온다. 야, 날 쏘, 날 쏘면 어떡해, 이 망할. 야,
아니, 총이 한 발 쏘면 끝이야?
아니, 진짜. 야, 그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아니, 총이 한 발 쏘면 끝이에요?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나를 쏘면 어떡해.
아, 실한가?
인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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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말 안 들려? 인양아, 우리, 야, 아무리 그래도 나한테 총을 쏘면 어떡하냐.
박내비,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이, 자, 다, 자, 다음, 다음 재물 바치겠습니다, 형님.
박내비. 애가 어딨어, 어딨어?
아, 예, 예, 예. 그, 인양이가 경찰로 부활했는데, 이미 총을 쏴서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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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인양이가, 어, 어.
이미 총을 쏴가지고, 어, 이미 이제 무기가 없는 경찰이에요. 저 집안에 있습니다, 형님! 집안에 있습니다!
아, 여기, 여기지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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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알았어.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야, 야, 이거 또 미안하게 됐네, 이거. 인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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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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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따라와. 니 기름 들고 우리 탈출하면 돼. 조용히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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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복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야. 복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이 기름 들고 탈출하면 된다고. 빨리 따라와. 인양아, 복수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인양아, 진정해. 진정해. 왔잖아. 아니, 야.
<laughs> 놀라봐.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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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어?
형님, 그 제가 제가 죽이게 해주십시오, 형님. 저, 그 제가 제가 죽이게 해주십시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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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 형님
알았어, 알았어.
제가 죽이 여기 이 사람들이 몇 번이나 죽었습니까, 형님?
좋았잖아요. 우리 시간 좋았잖아요.
빨리 그 형님, 그 제가 제가 죽게 해주십시오.
형님, 우리 시간 좋았잖아요.
그 사람만큼 내가 죽여야겠어.
아니, 진정해, 인양아.
제가 당신 때문에 우리가 몇 번이나 죽은 줄 알아, 이거 지금?
인양아, 인양아, 진정해.
아니, 로마로 잡아야 되는데, 이거 어디가?
아니, 선생님, 그럼 로마로님 위치만 좀 알려드릴까요?
어, 알려줘, 로마로.
안 멀어요. 그 뭐지?
안돼, 안돼, 야, 인양아, 팔아먹지 마, 팔아먹지 마.
아니, 제가 저,
아니, 아니, 형님 죄송합니다.
팔아먹지 마?
아니, 선장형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 저분은 제가 죽일게요. 아니, 저분은, 저분은 제가 죽일게요.
형.
너 안 되겠어.
형, 형, 형. 형, 형, 형. 아니, 아니,
너는 안 되겠어.
아, 진짜? 안 되겠어, 이거 진짜.
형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안 되겠어.
형, 형, 형. 내가 잘못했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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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내가, 내가, 내가 잡을 거야, 내가
너 이제
형.
잡을 거야!
쓸모없어. 너 이제 쓸모없어. 잘 가라.
야, 이양아, 우리 탈출해야 진짜 바보야.
죽여버려, 죽여버려, 그냥, 죽여버려, 그냥!
아, 맞아, 맞아, 맞아. 혼자야, 혼자. 확실히, 확실히, 진짜 혼자야.
잘 됐다.
빨리, 아, 저기 지금 배 어그로 존나 끌려있어, 지금.
아, 미치겠다.